버터 바른 빵이라. 이제야 감 잡았군. 나가뒈져! 알았어.
아, 뭐 하는 거예요?
눈알이랑 통화를 하려고 미리 사과할게.
뭘 사과요?
전화요.
아, 저...
이대로 그냥 갈 수는 없죠. 이번 일은 궤도선언 오십칠 항 위반입니다. 지구는 문명이 발달한 오 등급 행성이라고요. 소각은 불법입니다. 뭐요? 아무도 안 보는 줄 알았다고요? 이 작자들이 당장 다시... 안녕하쇼. 내가 닥터요. 이럴 땐 그냥 튀어라.